괜찮아?
뭐야, 왜 화 잘 내시는 분이세요? 안녕하세요. 옆엔 써니 아빠입니다. 오늘 써니를 위해 제가 자, 손맛 나올게요. 먼저 이거 보이세요?
이거 무슨 맛이지?
총 5가지 맛입니다.
그러니까 모구모구 리치 맛인데요. 기본 맛 같아요. 너무 많이 따라하는 것 같은데요? 색이 딱 그 맛! 그리고 저 라부바 이쪽으로 라부바 구했어요. 어디서 샀냐고요? 문구점에 그냥 팔던데요.
충무가 요즘에 아빠랑 못 노는 것 같다, 그치? 뭐 바빴네.
맛있게 맛있게. 뭐하냐고요? 너무 많아서 컵이 따랐어요. 아, 쫀득쫀득하고 달콤한 것 같아요. 10점 만점에 9점! 9점? 이건 제가 한 번 먹어봤던 맛인데, 야쿠르트 맛을 한번 먹어볼까요? 야쿠르트는 조금만 따라줄게요.
콜라 한 잔 마셔야 되겠다. 맛이 어떠십니까? 저희는 나올 순 없지만 제 목소리만 들으세요. 전 써니 아빠예요.
네, 지금 아빠가 삐비 삐비비비비비비 하고 있거든요.
옆에 써니 엄마도 있어요. 써니.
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가 아니지. 약간 엄마가 고장하는 그 일시정지해서 먹고 이번에 이걸 먹어볼게요. 이건 모구모구 버글껌이래요. 그냥 상쾌함이 한번 느껴질 거예요. 네, 저거 한번 먹어 있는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을 텐데 먹어볼게요. 아까보다 상쾌함이 더해요. 아, 진짜 껌 먹는 느낌. 여러분 상상한 그 맛. 이거 안 되겠다. 이런 느낌 진짜 싫어하거든요. 하지만 괜찮은데 왜 이러냐고. 죄송합니다. 10점 만점에 4점! 좀 별로였어. 먹었으면 저희도 좀 가주렴. <laughs> 야, 이건 모구모구 복숭아향. 먹을게요.
아, 알겠어. 엄마가 크게 말하래요. <laughs> 이게 기본 맛인 것 같은데요? 이건 제가 좋아하거든요. 엄마 그리고 큰일 났어.
왜?
우리 반에 나 유튜브 하는 거 그냥 다 알려줬대. 아니 내가 저번에 주말에 방학에 뭐 했는지 발표를 했거든.
안 찍고 있어? 없었어?
잠깐만, 잠깐 일시정지 할게요. <laughs> 잠깐 애기가 있었어요. 복숭아 맛 역시 최고.
목욕하고 왔어?
그 다음은 요거 왠지 왜 먹기 싫은?
준호. 준호. 사랑해. 아빠 사랑하는 거 알지? 사랑하단 말 많이 듣는 들을수록 좋아.
야, 다 잘 먹었습니다. 전 이거 두 개가 제일 같거든요. 이건 10점 만점에 1점. 이건 10점 만점에 84점. 이거, 깜짝이야. 뚜뚜 뚜뚜. 한번 할아버지 뜯어줘. 막 응은 나와도 괜찮지?
응.
그리고 엄마는 삐비비비비비만 입고 있어서 냐냐. 아빠도 삐비비비비비비예요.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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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우 위우.
저기 세 개 다 줘. 세 개 다 줘.
냐냐냐냐냐냐냐냐. 에이, 라부부 드디어 가졌다. 라부부 너무 좋아. 아버지 제가 처음 가지고 라부부 그 느낌이 있더라고요. 너무 좋아요. 먼저 망고맛. 망고 맛은 제가 거의 먹었나?
너 별로야?
이건 사파이어 포도랑
준호 왜 무슨 일 있었어?
이거 짜임맛.
오빠가 아침에 소리 질렀잖아. 걔 벌벌 떨었어. 못 봤지?
어, 어.
벌벌 떨었어. 내가 그렇게 뭐라고 소리 질러도 한 번은 안 떨더니.
음.
벌벌 떨고 난리 났어.
내가 근데 나는 그거 솔직히 나왔다는데. 어쩐지 내가 움직일 때마다 움직이지 나.
이건 패스할게요.
완전 갑자기
내가 두 번째로 잘 삐띵.
이게 무서웠구나. 거의 이성이 남자가
음?
내가 질렀네. 개무시 반싹.
내 이제
좋다.
근데 이거 또 냄새가.
잘못된 너무 먹고 싶어요.
이거 또
잘못된 넘어갈게요.
내
어, 이거.
이거지. 응. 맞다, 병원에서 막 단 거 먹지 말라고 하셨. 나오지 마요. 여러분, 시크릿이 검정색이죠? 여기서 먹어, 여기서. 여기까지 또 찾아오는데. 아빠, 비비비 좀 입어. 엄마 아빠 맨날 저렇게 하고 다녀가지고 정말. 자, 다시 먹을 거야. 먹방을 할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가면 좀 조금씩 먹어야 되고 라부부 스타일 잘해요. 여러분, 근데 이게 까는 게 진짜 기분이 좋다요. 여러분 이렇게 해줘요. 알아버렸어 반짝이는 되돌아갈 없어. 여러분, 제가 진짜 음료수 진짜 좋아하거든요. 과연 뭐가 나올지. 근데 저 이상하게 듣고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뜯는 법 말려주세요. 내 댓글 못 사용하지, 오늘. 진짜 뭐가 나올지 진짜 궁금하네요.
뭔가 검은색 그거 초콜릿은 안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눈이 없을 것 같은 느낌?
과연 그런
이거 뭐지? 이렇게 아닌데요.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과연? 이거 뭐지? 우와, 고리도 없다. 얘랑 똑같은 애다. 박스에 있는 애랑. 얘인가?
이거 완전 좋아.
얘 같은데? 잘 모르겠네. 되게 귀여워요. 되게 이름이 귀여워요.
어? 응.
이거
이거 전자레인지 돌리면 안 되는 거야, 맞지?
가짜인가요?
돌렸는데?
막 머리 움직이는데 가짜 아니에요? 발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는데 가짜 아니에요?
누가 줬어? 그럼 안에 먹으면 안 되겠다.
막 머리도 쓸어있고 다 똑같은데 모르겠네요.
안에 먹으면 몰라.
얘라고 하네요. 아, 얘인가 봐요. 이거 좋아. 여러분 이제 끝난 것 같거든요. 저 이름 지워서 그래도 잘 키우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아쉽게도 오늘 영상 끝이에요. 안녕. 선생님 지금까지 써니였어요.